아이고, 잘 받아먹어. 기분이가 좋아.
손에 주세요. 손에 주면 알아서 먹어요.
손?
와, 손 하니까 손 알아듣잖아.
자꾸 놀라 그래, 손에 주면. 어디 갔어? <laughs> 쳐다보는 거. 어디 갔어?
그 다리 아래 떨어졌는데 몰라 지금.
여기 있네. 그렇게 깊, 깊이 넣어? 응? 그거 깊이 넣어. 항상. 되게 좋아하시네. 비어먹게.
밥 잘 먹었으니까 주는 거야.
손 먹겠다, 손. <laughs> 너는 크기 개념이 없네. <laughs> 다 먹었어. <laughs> 맛있어, 그렇게? 치즈 한 번 이렇게 많이 먹으면 맛없는데.
나중에 입에서 한꺼번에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치즈는 잘 녹아갖고. 먹고 있지. 저기 또 있어? 또 있어? 또 달라고? 저기 뭐 있는데? 물 달라고? 아니면 치즈 더 달라고? 옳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.
감사합니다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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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뱅잉을 하고 있어, 왜.
앞, 앞에 있으니까 또.
으아!
거봐 거봐 거봐.
아, 물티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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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티슈.